스윕은 진짜 안 돼요. 스윕은 이거 진짜 안 돼요. 아시죠? 스윕은 진짜 안 됩니다. 네, 안녕하세요. 레츠고 Bears입니다. 오늘 경기는 희대의 명경기죠. 네, 명경기가 맞아요. 스코어의 흐름을 보면 서로 양팀이 엎치락 뒤치락 동점에 역전에 희대의 쓰라린 패배입니다. 이 한 경기에 진짜 희로애락이 다 담겨있는 경기였습니다. 아직도 이 잔상이 너무 많이 남아있어서 진짜 오늘 리뷰하기가 쉽지 않은데, 네, 좀 가다듬고 주관적인 오늘 경기에 대해서 한번 리뷰를 시작해 보겠습니다. 경기 스코어만 봐도 0대4에서 4대4 동점 만들고 6대4로 역전했다가 6대6으로 연장 가서 6대7로 연장 가서 역전패했죠. 네, 4시간 넘는 이 공놀이에 진짜 그 모든 그 인생의 쓴맛 단맛을 정말 느낀 듯한 그런 경기였고요. 이게 야구죠. 네, 이게 야구의 매력이고 묘미인 거 알겠다고 나도 알겠는데 너무 진짜 쓰라리고 좀 충격의 여파가 너무 큰 좀 패배네요. 네, 두산 오늘도 사실 진짜 8회 약속의 8회 만들면서 6대4로 역전했을 때 분위기 제가 오늘 직관 가진 않았지만 그냥 장난 아니었잖아요. 네, 진짜 저도 막 소리 지르고 너무 기뻐가지고 근데 거기서 그렇게 실책으로 동점을 당하고 또 연장 가서 그렇게 질 줄은 진짜 생각을 못했습니다. 이런 게 야구고 지는 경기 있다 하지만 오늘 경기는 조금 그동안의 패배랑 좀 다르고요. 또 상대가 상대인 만큼 진짜 이렇게 지게 되면 참 힘이 정말 빠질 수밖에 없는 것 같습니다. 물론 선수들이 가장 힘들겠지만 팬들도 참 이게 마음이 어렵다는 거. 수많은 우리 두산 팬분들 중에 팬 중에 한 명으로서 좀, 네, 토로를 좀 하고요. 두산 오늘도 지면서 4연패를 기록하게 되었고요. 오늘 양팀 선발 일단 김동주 그리고 LG 이지강 선수 사이좋게 4와 3분의 1이닝 던져주면서 각각 김동주 2실점, 이지강 3실점을 했고 4회까지는 양팀 선발 모두 무실점으로 투구를 하면서 잘 해줬습니다. 우리 김동주 선수 1회 초에 조금 힘이 들어가는 모습들을 좀 보여줬지만 이후 2회에서 4회까지 잘 막아줬고 4회에서 오지환 선수였나요? 오지환 선수 타구를 바로 이제 잡으면서 1, 6, 3으로 이어지는 그 병살타를 이제 만들었을 때 굉장히 놀라운 순발력 보여줬고 김동주 선수는 잘했다고 생각합니다. 5회 초에 이제 선두타자에게 안타 허용하고 허도환한테 이제 볼넷으로 한 후에 박해민을 이제 좀 몸에 맞는 공으로 이제 내보내면서 1사 1, 2루 상황에서 이제 코칭 쪽에서 이제 판단을 내리죠. 거기서 이제 김명신, 사실 김명신은 뭐 가장 두산 불펜의 핵심이고 지금 제일 안정적으로 또 믿고 이제 맡길 수 있는 선수이기 때문에 그 판단은 저도 좋았다고 생각합니다. 투수 교체 타이밍에 대해서는 나쁘지 않았다 생각하는데, 네, 결과론이잖아요. 그 수가 결국 악수가 됐고요. 네, 김명신 선수가 신민재 선수는 삼진으로 잘 잡고 이후에 양의지 포일로 2사 2, 3루가 되죠. 2사 2, 3루 상황에서 홍창기이기 때문에 이제 고의사구로 내보내고 이제 문성주 선수를 잘 상대를 했었어. 거기서 이닝을 마무리했어야 했는데 거기서 이제 결국 싹쓸이 3루타를 허용하게 되죠. 네, 그 상황에서 이제 홍창기, 1루 주자였던 홍창기가 홈으로 쇄도할 때에 처음에는 최초 판정이 아웃이 됐어요. 근데 이제 엘지에서 비디오 판독 신청을 했고 그게 이제 결국 뒤집힌단 말이죠. 네, 양의지가 이제 그 홈플레이트를 발로 밟고 있는 게 충돌 방지 규정을 위반했다는 판진들의 판정이 되면서 바로 이승엽 감독 나와서 이제 항의를 꽤 길게 했거든요. 사실 그 비디오 판독에 대한 항의를 하면 뭐 퇴장이라는 정해진 규정이 있기 때문에 이승엽 감독이 그걸 모르고 나오는 게 아니죠. 이제 뭐 흐름도 그렇고 진짜 좀 억울한 것도 있고 해서 이제 이승엽 감독이 좀 어떻게든 이 흐름을 좀 끊고자 나와서 이제 좀 항의하면서 결국 감독 커리어 첫 퇴장을 당했어요. 이후에 김현수 선수에게 또 1타점 적시타를 맞으면서 결국 이제 4대 0으로 좀 벌어지게 되죠. 팽팽한 승부가 이제 한순간에 4대 0이 돼버렸고, 이후에 이제 이승엽 감독이 퇴장 당한 게 나비 효과가 되는 것처럼, 네, 어떻게 보면 이승엽 감독이 그거를 좀 바라고 그런 좀 선수단에 무언의 메시지를 남긴 걸 수도 있는데 그게 이제 잘 작용하는 듯 했어요. 그래서 6회 말에 정수빈, 김재환 어제 나오지 못했던 두 선수가 3타점을 합작하면서 한 점 차로 쫓아가게 됐고, 7회 말에 바로 양찬열 선수가 괜찮은 타격감이었기 때문에 양찬열이 잘 이제 컨택을 하면서 1루 땅볼로 3루 주자를 불러들이면서 그때 4대4를 만들었죠. 이후 이제 약속의 8회가 나왔습니다. 약속의 8회. 계속해서 과감하게 요즘 거의 번트를 안 대고 희생 번트를 잘 안 대고 이제 엘지와는 좀 상반된 대조였죠. 이제 계속해서 두산이 강공을 밀어붙였는데 거기서 이제 강승호 선수가 믿음에 부응을 해주면서 3루타를 때려내고 이제 결국 역전 결승타가 되는 것처럼 보이는 그 안타를 때려내고 허경민 선수 추가 적시타 때리면서 6대4가 됐습니다. 거기까지만 해도 뭐 분위기, 저도 막 소리 지르고 그냥 진짜 완전 희로애락에 희가 막 뿜뿜 하고 있었는데 9회 초에 그렇게 좀 허망하게 6대6을 동점을 허용할지는 진짜 몰랐습니다. 김재호 선수의 그 실책이 굉장히 뼈아팠어요. 네, 송구가 이제 빠지면서 이제 이유찬이 잡지 못해줬고, 이제 그러면서 이제 홍건희 선수가 1-4 1-3루였나요? 네, 1-4 1-3루 상황에서 이제 나와서 홍창기 선수에게 결국 이제 동점을 좀 허용했죠. 사실 오늘 최승용 선수도 멀티잉 잘 던져줬고, 정철원 선수가 8회 등판에서 단 8구만 던지면서 세 타자를 범타 처리했기 때문에 3일 동안 쉬고 나온 체력적으로도 괜찮았을 거고, 또 투구수가 8개밖에 안 됐기 때문에 또 공이 좋다고 생각 판단해서 이제 코칭 스태프에서 9회에도 정철원을 올린 것 같은데, 또 결국 그 수가 또 악수가 됐죠. 바로 홍건희를 올리면 어땠을까라는 좀, 그런 아쉬움이 또 있었던 것 같고, 결국 연장에서 1점 더 허용하고 고우석을 연장에서 뚫지 못하면서 너무나 허망한 패배를 당하게 됐습니다. 네, 제가 사실 이렇게 얼굴 공개하는 거 처음이에요. 저도 사실은 좀 더 나중에 공개하면서 하고 싶었는데, 오늘 경기는 진짜 4시간 넘게 야구를 보면서 정말 6대4 됐을 때 이길 줄 알았어요. 물론 이게 야구죠. 네, 어떻게 뜻대로 되겠습니까? 그렇지만 굉장히 기분 좋게 가고 있었는데 너무 허망하게 지고 또 4연패고 상대가 엘지고 이렇게 되다 보니까 11연승 때 그 좋은 기운이 그냥 역시 이게 연승 후에는 이렇게 연패를 하는 게 약간 공식인 것 마냥 좀 되는데 우리 팀은 다를 거야 라고 <laughs> 생각했던 이 믿음, 이 마음이 와장창 깨져버리는 또 시간이지 않았나 싶고요. 물론 내일이 있고 내일 모레가 있고 야구는 주 6일 자주 하지 않습니까? 아직 경기 많이 남았고 두산 반등할 거예요. 그렇게 믿고 그렇게 응원하겠지만 오늘 경기 너무 잔상이 큽니다. 내상을 너무 심하게 입었어요. 진짜 정말. 네, 어쨌든 여러분 제가 앞으로 이렇게 경기 리뷰는 좀 이런 식으로 사실 좀 제가 좀 소통하는 방식으로 좀 영상을 올리고 싶은 마음이 있는데, 저 얼굴 공개하고 이렇게 하는데 구독자 막 취소하고 막 이러면 저 진짜 마음 아픕니다. <laughs> 네, 좀, 더 응원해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더 부탁드리겠고요. 이기는 경기도 지는 경기 다 한 마음으로 두산베어스 함께 응원하는 게 팬의 마음이잖아요. 근데 질 때는 같이 욕도 하고 같이 질타하고 <laughs> 이길 때는 칭찬하고 이럴 수 있는 게 또 팬의 역할이고, 네, 뭐 권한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오늘 경기도 뭐 안타깝고 아쉽고 참 마음이 아프고 좀 쓰라리지만, 네, 다행히 네, 결과를 받아들여야 될 것 같고요. 내일 경기, 네, 브랜드 선수 우리 선발 투수로 나오는데, 네, 최원태 선수가 오늘 전격 트레이드 됐죠. 그래서 내일 바로 선발로 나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내일은 sweep은 진짜 안 돼요. sweep은 이거 진짜 안 돼요. 아시죠? sweep은 진짜 안 됩니다. 내일은 5연패까지 가지 않고 반드시 연패를 막아줬으면 좋겠고요. 또 브랜드 선수가 나오고 뭐 분위기가 사실 선수들이 이렇게 지면 분위기가 침체될 수밖에 없죠. 근데 다시 심기일전해서 내일 꼭 승리하는 모습들 보여줬으면 네, 좋겠습니다. 네, 이렇게 시청해주셔서 <laughs> 감사드리고 뭐 두서없이 좀 말을 했는데, 네, 너그럽게 잘 <laughs> 영상 봐주셨으면 네, 좋겠습니다. 네. 내일은 반드시 이기리라 믿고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Let's go Bears!